어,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어, 오늘 강연을 통해서 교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어떤 점을 가장 공유하고 싶으셨는지 궁금한데요.
어, 아까 강연 마무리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제일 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통 사람들이 자기 틀 안에 갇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저 역시도 그런데 어, 실제로 우리 역사 속에서 예술의 역사나 뭐 기술의 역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우리가 역사 속에서 뭔가 변화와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결국에 그 틀을 깨고 나와서 어, 주변과의 어떤 그런 콜라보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어, 사고의 유연함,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 강연 주제를 정한 것도 그런 메시지를 여러분들께 좀 전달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네.
혹시 뭐 강연 준비하시면서 특별히 신경 썼던 부분이라던가 뭐 어려웠던 점이라든가 하는 건 없으셨어요?
어, 일단은 이제 주제를 선정을 할 때 제가 학생분들의 또는 청중분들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어, 고려를 했고요. 또 어, 우리가 일상 속에서 그런 예술을 항상 많이 경험을 하고 사는데 그것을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우리가 어, 일상 삶에서 접하고 있는 그런 예술, 그리고 어, 우리 삶 속에서 그런 예술을 굉장히 많이 향유하고 어, 얻을 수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 주고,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서 어, 네, 이런 주제를 선택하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의 미래까지 제가 <laughs> 그렇지만 사실 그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어, 웨이브 같은 그런 영상이 사실은 어, 그 뭐라 할까요? 그 순수 예술 작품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상업 예술, 광고 이런 것들과 결합이 되어서 나타나는 그런 어, 작품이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계 안에서 머무르면 앞으로의 어떤 발전 같은 것들이 어, 어, 더 이상 생각할 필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어, 너무나 많은 미디어, 그리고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어, 경험하는 다라, 다양한 영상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그 다양한 콜라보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어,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으로 어떻게 미래에 나갈 것이다 뭐 이런 예측까지는 저는 좀 어려운 것 같네요. 네. 아, 그 특히 미디어 아트 같은 경우에 그 저작권 문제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예술에 있어서 그 유일무이성이라는 것이 그 개념 자체가 여-, 차츰차츰 자꾸 사라져가고 있는, 어, 추세이고, 특히 미디어라는 것은 끊임없는 복제, 어, 영상 자체 그 디지털 기술이라는 것이 끊임없는 복제를 기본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 예술의 어떤 유일무이성에서 좀 더 벗어나서 그것을 복제하는 것 자체에서 어떤 또 그 어떤 가치, 중요성 이런 것들을 또 찾아낼 수 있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은 이제 미디어 아트가 나타나면서 어, 우리가 그 손으로 일일이 사, 사람이 수작업으로 진행하는 그런 뭐, 뭐 어, 페인팅 뭐 이런 것들이 사, 앞으로 이제 사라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사실은 그 얘기가 나온 지 거의 한 오십 년, 백 년도 더 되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미디어는 또 미디어대로, 또 그 오프라인에서 진행되는 수작업으로 진행되는 예술은 또 그 예술 그대로 어, 계속해서 함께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어, 손으로 수작업으로 진행되어지는 그런 어, 예술에 있어서 또 그것만의 어떤 그 가치가 있고, 또 그것을 또 디지털화하는 작업 이런 것들이 또 요새 계속해서 어, 확산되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조차도 콜라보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것도 제가 아까 어, 질문에 좀 연장선인 것 같은데요. 그 예술의 무유, 유일무이성이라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는 그런 어, 영상물의 이런 홍수 속에 사는 이런 시대에 그것이 과연 값어치가 있는가? 또 사실은 사진이라는 어떤 예술을 하나만 떠올려 봐도 제가 오늘 강연을 통해서 보여드렸던 사진의 경우에도 계속해서 찍어낼 수 있는 그런 복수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디까지를 어, 진품이라고 하고 어디까지를 어, 그 복제품이라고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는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 그 메타버스 속에서 뭐 다, 나타나는 다양한 어떤 예술, 또 그것의 어, 그 가치 이런 것들에 대한 논의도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다양한 어떤 전문가들 또는 또 대중들과 함께 계속해서 어, 찾아가야 되는 어떤 그런 과정, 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그 상업성이 가미된 예술이라는 것에 사실 그 경계가 굉장히 모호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뭐 잠깐 자꾸 언급이 되기는 하지만 그 웨이브라는 그 영상의 경우에도 사실은 순수 예술 작품이 아니고 어, 그 디지털 기술을 타-, 사용해서 만든 회사가 그 컨텐츠 자체를 판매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그 만약에 어떤 건물에서 그, 어, 이와 같은 컨텐츠를 자기네 건물에 사용하고 싶다면 그걸, 그거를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자기네 건물의 어떤 홍보나 광고 효과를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서, 그 작품에서 뭔가 어떤 쾌감이나 또 아름다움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다면 과연 그것을 그냥 단순히 상업적인 것이 들어갔기 때문에 예술성이 훼손되었다, 뭐 이렇게, 어, 설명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디지털 기술이라든가 이와 같은 것들이 많이 이 작용이 되는 이런 미디어 아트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오늘날 예술에서는 사실 그, 어, 그런 돈이라는 문제, 그런 상업성의 문제와 완전히 동떨어져서 괴리되어서 우리가 생각을 할, 할 수가 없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기술이라든가 다양한 효과 같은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고 그것을, 어, 누구가 제공을 할 것인가, 그런 문제들이 좀 발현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순수 예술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그런 그것도 일종의 약간 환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을 좀 걷어내면 어, 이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양한 어떤 예술들 또 그런 것들에 대한 가치를 좀 더 새롭게 어, 바라볼 수 있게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쉽지만 어, 더 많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교수님과의 질의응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해주신 교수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교수님은 여기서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